안녕하십니까. 청년 세대공감 양성평등 토크쇼 진행자 박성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옆에는 초대 손님이 오셨는데 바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주에서 디자인 일을 하고 있는 정초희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그럼 저희가 청년 세대공감 양성평등 토크쇼잖아요.
네.
점점 인터뷰에 참여해주시는 손님분들께서 연령대가 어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얘기를 듣고 있는데 초이님이 생각할 때는 과연 우리는 양성평등한가?
아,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는 지금은 평등하다고는 생각이 들어요. 그 남녀가 차이가 없고 동등한 위치 안에서 진짜 평등한 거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뭐 여자가 커피 심부름하고 여자의 외모를 따지면서 면접을 보고 이런 것들이 지금은 좀 많이 줄어든 거는 같아요. 약간 그런 걸 하면 되게 꼰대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
네.
<laughs> 예, 그죠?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응.
네. 그럼 초이님은 약간 꼰대 소리를 듣는 직장인인가요? 아니면 아니요?
어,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스스로 나는 꼰대가 돼가고 있다 약간 그런 생각도 안 해봤어요?
아, 전혀 지금은 아, 약간 막내 쪽인 것 같아요.
네. 음,
예.
정답이 있는 건 아닌데 초이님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양성평등은 딱 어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남자 여자가 이렇게 못 해주는 부분이 솔직히 있잖아요. 그 좀 차이를 인정하면서 소통하고 어, 이해하는 거 그게 아닐까요?
모든 연령대에서 이 소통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네, 맞아요.
아, 그래요?
그 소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어, 어.
그럼 초이님이 봤던 약간 양성평등하지 못했던 모습 중에 이거는 진짜 고쳤으면 좋겠다 하는 거 뭐가 있어요?
음. 어, 제가 요즘 많이 느끼는 게 친구들이 되게 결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애도 있고 막 이런데 여자가 일단 일을 그만둬야 된다는 거?
음,
거기에서 좀 되게 많이 싸우고 약간 그런 게 많더라고요. 어, 어.
음.
그래가지고 그런 거 볼 때 약간 느꼈죠. 응.
네, 저희가 이렇게 키워드를 준비를 했는데 이야기를 나누면서 나왔던 단어들이 좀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새로운 단어도 있고.
복장? 운전?
혹시 그러면은 복장부터, 예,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데이트 비용?
복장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약간 이게 남아 있잖아요. 여자는 치마 입고 남자는 바지 입고 그리고 여자는 뭐 분홍색이고 남자는 파란색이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 막 연예인들 보면 치마 입고 귀걸이도 뭐 진주 귀걸이에 백은 여자 백에 이렇게 드는데 약간 그게 트렌디하다고 요즘은 그렇게 하잖아요.
네. 네. 그죠, 그죠.
응.
네.
그래서 그때 좀 느꼈어요. 그게 약간 이게 트렌디하다고 약간 문화가 바뀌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운전.
운전 그 여자가 말이야. <laughs> 집에서 밥이나 하지.
네네네네.
나 그런 거는 안 들어봤지만 약간 여자 운전자라고 되게 좀 무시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들어본 적 있어요?
예.
그 다음, 데이트 비용.
또 데이트 비용.
네.
약간 저 남자가 좀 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긴 한데 이것도 양성 평등이 아닌가요?
네. 아니, 아니, 아니. 네, 초이님은 데이트 비용은 남자가 내야 된다.
약간 더 많이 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약간 이런 게 좀 아닌 거죠.
근데 평균적으로는 반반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서로 벌이에 대한, 규모가 있으니까 서로 상의해서 싸우지 않은 선에서 적당한 선에서, 맨날 좋은 음식 좋은 곳에 갈 수 없으니 그래도 떡볶이를 먹어도 행복한 연애를 해야죠.
네. 아, 예. 음, 네네. 네. 그죠.
네.
조야.
네.
꼰대가 되면 소통을 하고 그리고 남의 말을 기울이고 그리고 차별 없이 평등하게 해주길 바래.
네.
네.
그리고 연애를 앞두고 있을 20년 뒤 후배들에게.
그래도 여자가 지갑을 열 땐 열고 <laughs> 열고 남자친구 뭐 남자친구라고 막 그러지 말고 열심히 해보렴 친구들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 감사하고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평등하세요.
평등하세요.
청년 세대공감 양성평등 토크쇼 진행자 박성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특별한 초대 손님을 모셔봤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제주살이 2년 차고요.
네.
지금 여기서 직장 다니고 있고 열심히 살고 있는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와, 우리 재현님 어떻게 하다가 2년까지 이렇게 제주살이가 길어진 거예요?
네. 처음에는 한 달 살이로 제주살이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왔었는데 일단 뭐 제주가 저를 받아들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제주를 받아들이고 아, 여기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좀 오래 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재현님께서 생각하시는 양성평등이란 뭐?
어느 정도 남녀의 그런 생물학적 차이는 인정하되 그래도 공평한 기회를 갖고 공정한 결과를 얻는, 그리고 차별 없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리 재현님이 어릴 때나 아니면 제주도 오기 전이나 양성평등이 아닌 약간 차별을 받았던 적이 있거나 아니면
일단은 저는 그래도 우리가 유교적인 사상을 갖고 가부장적인 삶을 살았던 아버지 세대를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남자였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차별은 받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래도 항상 그랬던 얘기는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좀 남자는 항상 씩씩해야 되고 울지 말아야 되고 뭐 남자면 이렇게 해야지. 그리고 제가 지금도 머리를 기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것도 굉장히 많은 차별을 받죠, 사실. 지나다니면은 일단은 뭐 여자라는 소리를 많이, 마스크를 또 쓰고 다니니까 그런 얘기도 많이 듣고, 화장실 가서 공중 화장실 가면 굉장히 욕을 많이 먹습니다. 저는 진짜로.
왜요?
<laughs> 공중 화장실 들어가면 어르신분들이 들어왔다가 어이구 미안합니다 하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서 욕을 하면 들어오시죠. 제가 저를 보면서 아, 여자인 줄 알아, 여자 화장실인 줄 알았다 이러면서 그랬던 경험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왜? 아, 그냥 단순 긴 머리 때문에.
그렇죠. 긴 머리 때문에 그런 경우 많이 봤어요.
그럼 재현님께서는 제주도 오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군 생활을 좀 오래 했습니다.
군인이셨어요? 직업 군인?
부사관, 네, 부사관 생활을 좀 오래 했습니다.
부사관. 얼마나?
한 14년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와, 군대라고 하면은 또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볼 땐 남초 사회잖아요.
그렇죠. 굉장한 남초 사회죠.
네, 혹시 군 생활하는 동안에 여군이랑 같이 생활을 해보신 적 있나요?
그렇죠. 여군이랑 생활을 했죠. 저 들어왔을 때가 제도적으로 과도기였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여군들은 이제 인원을 확충해야 된다는 그런 게 강했기 때문에, 그리고 장기 비율, 저기 장기 복무가 군인들한테 굉장히 중요한데, 그렇죠.
그죠. 어떻게 보면 승진이니까.
장기 복무로 갔다 이제 평생 군인을 할 수 있냐 없냐의 차이를 두는 건데, 그때 당시에 이제 여군 비율을 높이기 위해 여성을 좀 많이 뽑고 그리고 남성들을 좀 많이 탈락시키는 그런 사례도 있었고, 제가 그래서 선후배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나가신 분들도 많죠. 군대를 전역할 수밖에 없었던. 근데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그거는 맞는 건 이제야 제대로 된 사회가 되기 위해서 좀 과도기를 겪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좀 불편하다고 느끼면 조금 표현이 그럴 수도 있는데, 예.
네.
뭐 그런 건 없었네.
일단은 아무래도 완전히 남성 중심의 사회였던 군대에서 갑자기 이제 여성 인원이 확충이 되다 보니까 좀 문제가 많이 생겼죠. 일단 성문제도 많이 생겼고요. 가령 예를 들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항공기 예를 들어서 정비 업무를 하다 보면 굉장히 무거운 장비들을 다루거든요.
네.
여성들이 일하기 좀 많이 불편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 신체적인 차이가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네.
여성 인원들은 자꾸 행정직으로 밀려나고, 근데 그게 또 여성들도 불편하겠지 남성들도 굉장히 힘들어지는 상황이거든요.
그죠, 그죠.
험한 일은 다 남성들이 다 하고 여성들은 조금 뒤로 빠져서 일을 하게 되니까. 그리고 뭐 당직 근무 이런 것도 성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당직 근무를 여성을 배제한다던가 남성들만 투입을 시킨다던가 그런 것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더 조심스러워서 여성들이랑 많이 가까이 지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위에서도 그랬고 직접 일하는 사람들끼리도 가까이서는 잘 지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네, 재현님, 저희가 이렇게 키워드를 준비를 했는데, 아, 여기엔 또 내가 할 말이 많다 하는 단어들, 키워드를 골라주세요.
네.
데이트 비용?
데이트.
<laughs> 먼 산을 쳐다보시지? <laughs>
아, 데이트 비용은 저만 겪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걸.
예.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그랬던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냥 데이트 비용을 남자가 내야 된다 라는 그런 사회에 살았던 것 같아요, 나는.
음, 음,
그랬던 것 같은데 데이트했던 분들을 나쁘다는 게 그분들도 다 냈죠. 내긴 냈는데 그런 강박관념이 항상 사로잡혔던 것 같아요, 제가.
음. 아, 남자가 내야지.
그렇죠.
예.
그래서 왜냐면 주변 사회에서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저를. 남자들이 항상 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요즘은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연애를 할 수가 있을까?
네, 맞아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 그렇죠.
아, 결혼.
결혼, 저도 뭐 나이가 이제 36이니까 결혼해야죠.
아, 네.
결혼해야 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도 그런 개념이 있잖아요. 여성이 뭐 혼수를 해와야 되고 남자는 집을 해와야 된다.
네.
그런 게 있죠. 이게 뭐 정답은 아니죠. 그렇게 남녀평등을 정말 지향하면은 그것도 사라져야 될 부분이기도 한데 어쨌든 지금은 그런 사회적 시선이 많으니까 집을 안 하고 내가 돈을 못 벌면 데이트도 못 하고 결혼도 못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뭐 연애, 뭐 결혼, 뭐 경제적인 상황을 모든 거를 다 같이 공유하고 소통을 하면서 좀 이게 풀어나가야 되는데 요즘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남성 여성에 대한 프레임 인식이 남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 더욱더 많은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20년 뒤 재현아, 너 결혼은 했니? 결혼은 했을 거야. 했고 애도 낳았어? 일단은 그때도 너가 머리가 길렀으면 좋겠다. 항상 사회적인 시선에서 벗어나서 뭐 여자 같다 이런 얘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나답게 살았으면 좋겠고 그때 꼭 꼰대짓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 안녕, 잘 지내라.
네. 보통 이렇게 스스로에 대한 영상 편지가 굉장히 민망한데 아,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민망하네요. <laughs> 민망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재현님과 좋은 대화 많이 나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등하세요. 네.
평등하세요.